사진대지 만들기 요거 클릭을 해서 보면 이렇게 앞에 result라는 값으로 이와 같은 사진 대지가 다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디비로 와서 초기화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다 지워지고 다시 이미지 불러오기를 하면 이미지 폴더를 선택을 하게 돼 있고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와 같이 기본 값들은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사진 대지라는 양식의 파일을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이 사진 대지라는 양식은 아마 건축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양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떤 공사에 대한 사진이 들어가 있고 공사명, 설명, 위치, 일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페이지에 두 장씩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요 내용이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인쇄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 장을 꽉 채워서 사진 대지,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요와 같은 정보가 들어가고 두 번째 페이지도 똑같은 내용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만들어주고 여기에 어떤 사진을 계속 붙여넣고 요 내용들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거를 사진 파일을 하나하나 열면서 하나하나 붙여넣기가 좀 굉장히 번거로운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붙여넣을 사진에 대한 정보를 요와 같은 형태로 기본적으로 집어넣고 여기에 있는 이미지 같은 경우는 경로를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주면 요 내용으로 바로 자동으로 집어넣으면서 그 문서를 완성하게끔 해주는 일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 한 장에 두 장씩 들어가게 돼 있는데 만약에 공사가 다른 경우에는 또 하나나 또는 세 장의 사진이 있어가지고 그 공사에 대한 사진 대지를 작성을 했는데 만약에 홀수 번째 항으로 끝나게 되면은 그 다음 한 칸은 또 비워두고 그 다음 페이지 한 장을 더 새롭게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와 같은 방법은 여기 문서 위치에서 같이 분류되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문서가 몇 번째 사진인지 그 값을 이런 식으로 집어넣게끔 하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삼 번까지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공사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한 장은 비워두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원하는 양식으로 포맷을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첫 줄에는 사진 대지를 넣어 놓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줄에 한 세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줄까지를 한 세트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첫 번째 줄을 제외하고 나머지 칸들이 이렇게 반복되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도 돼요. 근데 다만 이런 식으로 할 경우에는 이 첫 번째 줄을 페이지 라우, 레이아웃에서 인쇄 제목에 들어가면 여기 반복할 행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한 상황에서 첫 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이 첫 번째 줄이 반복할 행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주면 요 인쇄 미리 보기를 봤을 때 이와 같이 첫 줄이 두 번째 페이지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하는 작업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요. 처음에는 요 포맷에 있는 요 시트 한 장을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의 시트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시트를 만든 다음에 거기 사진을 한 장씩 붙여 넣을 거예요. 두 번째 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보고 그 다음 사진이 만약에 문서 위치가 홀수 번째 숫자다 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요 포맷에서 있는 두 번째 줄부터 아홉 번째 줄까지를 복사한 다음에 그 밑에다가 붙여 넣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작업을 반복하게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데이터가 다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파일에 옵션에 리본 사용자 지정에 개발 도구를 체크를 해 두시고요. 개발 도구에 매크로 보안, 여기서 매크로 설정을 매크로 사용으로 해 주거나 신뢰할 수 있는 위치에 파일을 놓고 관리할 폴더를 하나 선택을 해준 다음에 확인을 해주면 매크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비주얼 베이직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우스 클릭을 하고 삽입에 모듈 하면 이제 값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ub auto fill이라는 이름으로 function을 만들고요. 저는 요 세 개의 시트를 다룰 거예요. DB 시트, 포맷 시트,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되는 걸로 결과 시트, result sheet 이런 식으로 dim worksheet as worksheet, dim DB sheet as worksheet, format sheet as worksheet. 각각의 시트들을 하나씩 인지를 시켜줄게요. set 디비에스는 sheets 디비라는 이름의 시트, set 에프에스는 sheets, 여기는 format이라는 시트. 그 다음에 result sheet는 제가 포맷 시트를 하나를 복사해서 만들 거예요. fs copy를 하는데 어디에 할 거냐면은 before fs, 자기보다 바로 앞에 만드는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 새로 만들어진 새 시트가 만들어질 거니까 set worksheet는 active workbook의 active sheet 이렇게 해주면 이제 worksheet까지 제대로 선언이 될 건데 worksheet는 이름을 바꿔줄게요. name을 result로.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원하는 처음 조건이 될 것 같아요. 어, 포맷 spell이 틀렸네요. Spell 이렇게 다시 저장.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작업들을 하면 되겠어요. DB 시트에서 삼 번, 세 번째 줄부터 한 줄씩 증가시키면서 작업을 할 거고 워크시트에서는 요 두 번째 줄부터 차례대로 값을 집어넣을 건데 한 페이지마다 시작점만 잡아놓고 그 다음은 계산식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방식으로 할게요. 여기서도 변수를 좀 더 선언해 줄게요. 디비에서의 현재 row as integer, 워크시트에서의 현재 row as integer. 초기 값으로 디비의 row는 세 번째 줄부터 시작하니까 삼으로 넣어주고 워크시트의 row는 요 포맷 기준으로 봤을 때 두 번째 줄부터 시작되니까 이로 넣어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디비에서 이제부터는 계속 반복문을 돌 건데 이 파일 이름이 빈칸이 나올 때까지 반복문을 돌면 될 것 같아요. do while db sheet의 range 괄호에서 F열이거든요. F열의 and db row 값의 value가 아무것도 없는 값이 아닐 때까지는 계속 이 반복문을 돌아라. 이 반복문의 마지막에는 db row 값은 db row 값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하면 한 줄씩 증가시키면서 빈 값이 나올 때까지 while문 안에 있는 문장을 계속 반복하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일들이 좀 헷갈리니까 각각을 좀 집어넣을게요. A열이 G까지의 열들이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A열은 공사명이고 B열은 위치고 C열은 문서 위치, D열은 설명, E열은 일자고 F열은 file name, G열은 경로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맷을 써볼게요. 포맷은 지금 이를 기준으로 볼 거예요. 이를 기준으로. 그러면 여기서도 공사명은 이보다 한 줄 뒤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위치는 플러스 하나, 둘, 셋, 삼을 하면 되고 문서 위치는 여기서는 의미 없어요. 설명은 플러스 이, 일자는 플러스 이, 두 번째 칸 기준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칸이긴 한데 B열이 아니라 D열에 들어가요. 여기 D가 들어간다. File name하고 path는 요 안에 들어갈 이미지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는 플러스 영 상태로 해서 조합해서 이미지를 집어넣게끔 row 값을 계속 증가시킬 거고 DB row 같은 경우도 요 이미지 작업이 끝나면 어떤 로직을 통해서 플러스 시키는 방식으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서 제일 먼저 좀 사용을 할 거는 여기 있는 문서 위치에 대한 정보입니다. 문서 위치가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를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홀수일 때는 이 페이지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해줄 거고요. 짝수일 때는 변화는 없지만 처음에 디폴트 값이 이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육에서 시작하게끔 사를 더 더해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홀수 짝수일 때의 경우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눈 나머지 값을 쓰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변수를 더 선언해 줄게요. dim 홀수인지 짝수인지 as integer. 요거를 먼저 계산을 할게요. 요 계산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오디이브이는 dbs 시트의 range에 있는 문서 위치가 C였죠? C and db row예요. 요 값을 가지고 오는데 이 값에다가 일단 마이너스 일을 할 거예요. 마이너스 일을 하고 그 값을 모드로 해서 이, 숫자 이로 나눌 겁니다. 여기까지 괄호를 다시 한번 치고요. 그럼 이게 어떤 값이 되냐면은 만약에 일이라는 값이 있으면 여기는 영이죠. 영을 이로 나눈 나머지는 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가 들어가면 일이에요. 일을 이로 나눈 값은 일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요 ODEV 값이 영이면은 이 값은 홀수고 일이면은 이 값은 짝수로 될 거예요. 근데 왜 홀수를 하필이면은 영으로 만들었냐? 왜냐하면은 지금 기준이 되는 요 열에서부터 홀수 위치일 경우에는 따로 위치를 더 증가시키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하면 되는데, 짝수 번째일 경우에는 여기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칸, 그러니까 네 칸이 더 플러스된 위치에서 값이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 뒤에서 수식으로도 풀어서 쓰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문서 위치 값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요 로직이 먼저 만들어졌어요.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이미지 파일을 만들어 넣기 위해서 파일 경, 이름과 경로를 하나를 만들어 줘야 돼요. 변수를 하나 더 선언을 해줄게요. dim file name as string. file name은 F열과 G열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dbs 점 range, 경로가 먼저죠. G and db row 에다가 and dbs range 괄호에서 파일 이름은 F였어요. F and db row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해당하는 파일 경로와 파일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올 거예요. 자, 먼저 이미지 넣는 것부터 해볼게요. 이미지를 넣기 위해서는요, 또 이미지 변수를 하나 선언해 줘야 되겠네요. dim img as picture. 이제 이미지를 요 시트에 삽입을 해 놓겠습니다. set image는 이 이미지는 어디 넣을 거냐면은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시트에 넣을 거기 때문에 ws 점 pictures insert 괄호에서 file name 그림 삽입을 하게 먼저 만들어 주고요. 요 값에서 먼저 이미지 폭을 여기 있는 이 폭과 똑같이 한번 맞춰 볼게요. 이미지의 width는 A열부터 D열까지의 폭과 동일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더블유에스 점 레인지 괄호에서 A에서부터 D까지의 폭과 같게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은, 이렇게 하면 이미지가 찌그러지는 게 아니라 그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요 폭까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높이를 요 높이에 맞추면 되는데, 이 폭에 맞게끔 줄이거나 또는 늘렸는데 이 높이가 요 높이보다 더 작다 그러면 그대로 두면 되고요. 요 높이보다 더 크다라고 하면은 요 높이보다 더 큰 높이 값을 요 높이 값으로 바꿔주고 그거에 따라서 비율이 바뀌게끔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if문이 한번 들어갈게요. 만약에 이미지의 height가 워크시트의 range 괄호에서 A에다가 더하기 워크시트의 row예요. 내가 값을 집어넣을 기준 위치가 되는 요 위치, 요 위치인데 요 위치에다가 더하기 ODEV 곱하기 사를 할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홀수일 때는 요 값이 영이니까 요 현재 작업하는 줄 그 줄 그대로고요. 만약에 짝수이면은 요 두 번째 줄, 두 번째 사진을 넣을 위치인 요 육이라는 위치를 찾아가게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었던 이에다가 플러스 사가 될 수 있게끔 요 일을 곱하는 요런 식으로 값이 될 거예요. 여기 height도 다시 들어가야 되는 height N. 이미지를 넣을 칸의 높이보다 지금 이미지가 크기가 크면 그때는 높이를 줄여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미지 점 height는 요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위에 있는 여기까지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end if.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이미지 사이즈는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 이미지를 요 위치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요 위치를 이미지 점 left는 아, 요 위에 있는 부분 그대로 좀 쓸게요. 요 worksheet range에 값을 넣고자 하는 칸의 위치니까 요거 그대로 좀 쓸게요. 요 값의 left가 될 거고 이미지의 top 위치는 요 위치의 top이 될 거예요. 이미지가 딱 정확하게 요 왼쪽 끝에 이렇게 찰싹 붙을 겁니다. 이미지가 왼쪽으로 쏠리거나 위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있을 거예요. 요 left의 경우와 top의 경우에 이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한번 해줄게요. 더하기를 해줍니다. 좀 다음 줄로 밀어서 쓸게요. 이미지의 폭이 전체 폭보다는 일단 작거나 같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 폭에다가 이미지 사이즈를 뺀 다음에 그걸 반으로 나누는 거죠. 그만큼만 이동을 시키면 얘는 가운데로 올 거예요. 만약에 꽉 채운 위치면은 영이 될 거니까 위치 변화가 없을 거고요. 만약에 이거보다 폭이 더 작은 상태면은 요 나머지 절반만큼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한 위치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딱 가운데 위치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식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은 워크시트의 range에 left니까 폭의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는 A부터 D까지의 폭의 위치, 폭의 값 빼기 이미지의 폭, 여기까지를 괄호를 치고요. 나누기 이한 값. 요 값이 이미지 왼쪽 위치에 들어갈 거고, 그러면은 높이도 결국은 같은 원리일 거니까 플러스 하고 그 다음 줄에 이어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고, range가 A에서 D까지가 아니죠. 여기는 A and부터 여기 위에 있는 요거 요 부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여기 플러스로 연결되면 안 되죠. 첫 번째는 and로 연결돼야 됩니다. 요것도 and로, and로, and로 연결되고 여기도 and로, 여기도 and로 연결되고. 그러면 현재 있는 이미지가 들어갈 칸의 폭이 아니라 높이, 점 height, 그리고 이미지의 폭이 아니라 여기도 이미지의 height, 이렇게 해주면 이미지가 원하는 위치에 쭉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일단 만들어 주고요. 그럼 이제 이미지를 집어넣는 부분은 다 됐고, 이제는 필요한 위치에 필요한 값을 넣는 게 계속 좀 반복해서 들어가야 돼요. 워크시트의 range입니다. 값이 들어가는 위치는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B열이에요. B열. Range의 B열에 and 요 위치에 대한 정보가 work row에서의 요 값, 요까지가 기본 위치예요. 기본 위치로 하고 위치 정보를 한 번씩 볼게요. 자, 처음에 게 플러스 일한 위치가 공사명이었잖아요. 그럼 여기에 플러스 일을 하면 공사명의 위치에 들어간데 여기에 value가 디비에스에서의 range 공사명이 A였어요. A and db row의 value, 요렇게가 이제 공사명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러면 요까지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 줄부터 넣어주고, 문서 위치 요거는 이미 썼으니까 필요 없고 넣어주고, 일자에 대한 위치도 넣어주고, 파일에 대한 정보도 썼으니까 이건 필요 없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뒤쪽을 좀 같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봤을 때 디비에서 B에 해당하는 정보가 위치 정보고, 위치 정보는 원래 있는 기준열에서 삼만큼 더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D에 대한 거는 여기는 이가 들어가면 되고 여기가 D로 바뀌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는 디비에서는 이가 되는 값이고 여기도 플러스 삼이 되는 건 동일한데 여기서 보면은 D열이죠. 여기는 B가 아니고 D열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 필요한 값들은 다 집어넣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할 일은 그 다음 디비에 있는 칸, 만약에 우리가 지금 첫 번째 줄을 작업을 했다라고 칠게요. 그랬을 때 그 두 번째 이미지를 집어넣는 작업은 이건 짝수 번째 숫자이기 때문에 이건 그 다음 바로 붙여넣으면 되는데, 만약에 요 피에타까지 붙여놓고 난 다음 그 다음 장을 집어넣는다라고 됐을 때는 여기는 이제 이 밑에 포맷 두 장 넣고 난 다음에 다시 밑에 이 포맷을 그대로 좀 복사를 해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을 따져보고, 즉 여기에서 그 다음 줄에 있는 문서 위치에 있는 값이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먼저 따져보고, 그 다음에 이 값이 홀수일 경우에는 홀수일 경우에는 이 기준이 되는 요 work row라는 값도 요 값에다가 쭉 내려와서 열 번째 줄에 해당하는 위치로 값을 다시 선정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위에 있는 두 번째 줄부터 아홉 번째 줄까지를 복사해서 삽입하는 이와 같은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까 홀짝을 따져보는 게 요거였어요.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고 여기 붙여넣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바뀌어야 되는 거는 디비로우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음 줄에 있는 값을 보고 그 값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단을 하니까요. 만약에 오디이브이 값이 영이면, 즉 홀수이면 end if, 이제 work row 값도 증가시켜줘야 돼요. 플러스 팔을 해줘야 돼요. 지금 현재 포맷에서 보면 이 위치이던 것이 열 번째 줄 위치로 와야 되니까 이가 십이 되기 위해서는 팔만큼 증가를 해야 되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포맷에서 rows를 선택을 하는데 두 번째 행부터 아홉 번째 행까지를 카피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더블유에스를 select 하고요. 박힌 working row를 선택을 해요. rows의 working row를 선택을 한 다음에 요 선택한 곳에다가 active paste, 그러면 이제 복사한 줄이 그대로 딱 붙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동작을 반복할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소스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요대로 한번 저장을 해보고요. 요걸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 어, 어. 아, 더블유로우라고 안 하고 제가 더블유에스로우라고 했는데 자꾸 제가 더블유로우라고 썼네요. 이 부분을 더블유에스, 더블유에스, 여기도 더블유에스 저장하고 실행.
완료가 됐고요. 지금 result에 가서 보면은 이와 같이 사진이 원하는 위치에 가운데에 딱 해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 공사명, 설명, 위치 정보들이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값을 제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능 구현에 대한 부분들은 다 됐는데 제가 해보고 싶은 것은 여기 있는 값을 처음에 이제 이 작업이 다 끝나면 초기화를 한번 시킬 거예요. 초기화를 한번 시키면, 초기화 시키는 건 뭐냐면은 이 result sheet 없애버리고요. 여기 세 번째 줄부터 저 밑에까지 값을 없애버리는 요 작업을 할 겁니다. 요것 또한 매크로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 sub 끝난 곳에 sub initialization, 그래서 inits 이렇게 만들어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Sheets에 result라는 이름의 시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요 값을 delete를 할 거예요. 만약에 result라는 시트가 이미 없는 상태이면 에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에러는 일단 발생을 하면 결국 시트가 없다는 거니까 동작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에러 무시하는 구문을 하나 넣겠습니다. On error resume next. 요게 끝나면 다시 에러 살려놓게. error go to zero. 요와 같은 삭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알람이 항상 뜨는데 어차피 내가 알고 삭제하는 거기 때문에 알람 띄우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알람을 잠시 무시하겠습니다. Application display alarm equal false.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작업이 끝나면 다시 true. Shape를 다 없애줄 거예요. 그래서 dim shape as shape 이렇게 해주고 이 shape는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이쪽에 있는, 그러니까 DB 시트에 있는 shape를 다 없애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for each shape in sheets, 디비라는 이름의 sheets 안에 있는 shapes 요거에 대해서 계속 반복문을 돌 거고요. 여기 있는 shape를 발견되는 족족 지워라. 이렇게 하면 초기화하는 이제 shape들은 다 지워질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sheets 디비에 있는 sheets에서 range A 세 번째 줄부터 G 한 육만으로 해놓으면 충분할까요? 육만 번째 줄까지 값을 delete 해라. 초기화 작업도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앞에 result 값도 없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내가 사진을 하나의 폴더에 몰아 넣었을 때 이 폴더에서의 파일 이름, 파일 경로, 샘플 이미지도 여기 한번 좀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일자 정보는 오늘 일자로 일단 디폴트, 디폴트로 놓고 문서 위치는 일단 일부터 시작해서 쭉 증가시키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ub read image라는 이름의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폴더, 그러니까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불러오는 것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file dialog as file dialog, 파일 경로와 파일 이름을 따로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file path as string, 그리고 file name as string. Row를 계속 증가시키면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dim db row as 여기 integer. 샘플 이미지를 여기 오른쪽에 붙여 넣을 거기 때문에 역시 image as picture 이렇게 만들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ile dialog부터 불러올게요. 어플리케이션의 file dialog, 여기는 folder picker, 폴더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folder picker file dialog를 show하면 불러올 것이고요. 여기서 선택이 되면은 file path에다가 이 경로값을 지정을 해야겠죠. file dialog의 selected items 첫 번째 거, file name은 이 경로에서의 값들을 불러오면 돼요. 그래서 dir file path and 역슬래시하고 asta.asta, 파일 경로 값은 그대로 또 이제 가져와질 거고요. 아, 여기 따옴표 닫아야죠. 그 다음에 db row는 지금 이제 세 번째 줄부터 시작할 거니까 db row 값은 삼이라고 먼저 선언을 해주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파일을 계속 읽어오면서 파일 값이 이름이 없을 때까지, 그 해당 폴더에 있는 파일을 모두 읽을 때까지 반복 동작을 할 겁니다. do while file name이 아무것도 없는 값이 아닐 때까지 계속 루프를 돌아라. 그러면 요 맨 마지막에는 꼭 포함이 돼야 되는 거는 파일 이름을 한 번 더 갱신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file name은 dir, 그리고 요 위에 이제 필요한 구문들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채워 넣을 것은 C열하고요. C열은 문서 위치고요. E열은 일자, F열은 file name, G열은 파일 경로, H열은 샘플 이미지. 그럼 요 값을 집어넣는 걸 구문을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디비라는 이름은 시트가 먼저 선택이 돼야 되니까 sheets db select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면 range에 c and db row 값은 db row 값 마이너스 일 해줄게요. 삼부터 시작해서 쭉 증가할 거기 때문에 뭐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db row도 파일 이름 부르고 난 다음에 바로 db row는 db row 플러스 일로 해주면 계속 증가가 자연스럽게 될 거고요. 그럼 여기 있는 부분 이렇게 여기까지 복사를 해주고 쭉 붙여넣을게요. 붙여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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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F, G 값을 집어넣을 건데 E 값에 들어갈 값은 일자, 일자는 date라고 써주면 그냥 끝입니다. 그럼 오늘 날짜 들어갈 거고요. 파일 이름, 파일 이름은 아까 fname이었죠. 파일 경로는 file path인데 마지막에 역슬래시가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and 따옴표 역슬래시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기본 정보들은 다 들어갔고 이제 이미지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미지 set image equal sheets db의 pictures의 insert를 하는데 path에다가 and 역슬래시 한번 넣고요. and file name 이렇게 해주면은 이미지 값이 일단 들어갈 거고요. 자, 이미지 폭하고 높이를 맞춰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냥 폭을 여기 있는 요 폭에다 맞출 거예요. H에 있는 폭에다가 맞추고 행의 높이를 이미지 사이즈에 맞추는 이런 식으로 할게요. 이미지의 폭은 range h h 열의 폭, 이미지의 left는 range h의 현재 row의 left 이렇게 주면 되고, 그 다음 이제 top 위치도 잡아줘야 되죠. left로 되어 있는 걸 top으로, 행의 높이를 이미지 높이에 맞춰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rows 괄호에서 db row에 해당하는 행의 높이를 이미지의 height로 이렇게 하면 필요한 정보는 다 된 것 같거든요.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폴더를 고를 것이냐를 묻고요. 이미지를 모아놓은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와 같은 식으로 문서 위치는 일부터 쭉 증가하는 방식으로 일자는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파일 이름과 이제 경로 그리고 이미지, 샘플 이미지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이런 초기 작업이 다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 이제 공사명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콜로세움 이런 식으로 집어넣는다 치고요. 위치도 로마, 로마, 그리고 설명도 로마, 피에타 이런 식으로 값을 다 집어넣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초기화를 하면 싹 이 내용이 지워지고 이미지 불러오면은 기본 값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용 채워 넣은 다음에 자동으로 insert하는 작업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삼 단계로 작업을 시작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일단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 처음에 로마죠. 로마 일, 이, 중국부터는 다시 일, 이, 삼, 폴란드는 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로 좀 만들어주는 작업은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소스, 원하는 소스는 다 완성이 되었는데 이걸 좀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는 개발 도구에 삽입으로 해서 이 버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버튼 첫 번째로는 initialize에 연결이 되면서 여기 이름은 초기화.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요 버튼이 추가가 되면은 초기화를 동작을 했을 때 요 이미지를 지울 때 이미지만 지우는 것이 아니라 요 버튼까지 같이 지울 수가 있거든요. 이 버튼이 shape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요 부분을 예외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init에서 delete라고 되어 있는 여기를 if문을 한번 더 감싸겠습니다. if shape의 타입이 엠에스오 form control, form control이라는 게 어떤 버튼이나 단추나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form control에 해당하는 애일 경우에는, 아, 애가 아닐 경우에는이죠. form controller가 아닐 경우에만 여기를 shape를 지워라. 요렇게 수정을 해줄게요. 요거 저장해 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초기화 버튼 만들어졌고, 요 초기화 버튼을 컨트롤해서 요 하나 더 복사를 해가고요. 여기는 초기화가 아니라 음, 이미지 불러오기라고 볼게요. 이미지 불러오기. 바깥을 누른 다음 다시 마우스 클릭을 해서 매크로 지정을 read image 이렇게 바꿔주고, 하나 더 요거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선택을 해서 컨트롤 누르고 복사해 오고요. 여기는 값을 바꾸는데 사진 대지 만들기 이렇게 하고 요것도 다시 마우스 우클릭해서 매크로 지정을 오토 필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이런 식의 형태가 만들어졌으니까요. 요거 제대로 만들어지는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사진 대지 만들기 요거 클릭을 해서 보면 이렇게 앞에 result라는 값으로 이와 같은 사진 대지가 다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디비로 와서 초기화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다 지워지고 다시 이미지 불러오기를 하면 이미지 폴더를 선택을 하게 돼 있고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와 같이 기본 값들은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에다가는 필요한 정보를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값을 다시 집어넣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진 대지 만들기를 누르면 동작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엑셀 브이비에이를 다루면서 사진 대지를 자동으로 정리하는 매크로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형식을 미리 만들어 놓고요. 그 형식을 포맷으로 지정을 해 놓은 다음에 복사해서 필요한 값에다 붙여 넣는 방식으로 구현을 하면 꼭 이 사진 대지가 아니더라도 이와 유사한 형태의 문서 노가다 작업은 처음 만들 때 좀 머리 아프고 고생하겠지만 매크로를 통해서 자동화하여 보다 쉽게 반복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